대통령직을 사임할 것이며.
어, 한번 학교 가니까 국도변으로 트럭에 사람들이 가득 타고 머리에 흰 뭐 띠 두르고 어떤 사람은 긴 몽둥이를 들고 그렇게 이제 부산서 마산 쪽으로 국도로 사람들이 막 지나가는 그런 모습. 버스에서도 창문 열고 막 사람들이 흔들면서 가는 모습 그랬는데 그게 사일구였어요. 크, 역시 이 박사는 운을 타고난 사람이야. 하늘이 내신 분이야. 그때 그 교감 선생님이 사일구 이후에 우리 이제 중학교 이 학년 교실에 아침에 이제 그 도덕 과목에 그, 예, 특강을 오셨어요. 그 큰 칠판에 분필로 Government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이런 걸 딱 이렇게 쓰셨어요. 충격을 많이 받았죠. 그래갖고 친구들하고 모여가지고 저거는 이승만의, 이승만에 의한, 이승만을 위한 정치 해석을 내가 이제 그렇게 야유를 했죠, 제가. 저한테 굉장히 큰 충격을 주었었어요. 근데 그 사일구 기억은 그게 아주 강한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아, 이 박사 하늘이 내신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던 그분이 와서 그 민주주의의 경구 하나를 딱 흑판에다 영어로 쓰시는데 아마 그런 사건들은 그 이후 그 내가 정치를 하는 동안에도 계속 그, 그게 아마 그 자극을 주고 있는 기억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산일보사에서 부일장학생을 선발을 했었어요. 삼 학년 막 진급해가지고 그 두 번째 부일장학생 시험, 시험 보러 그 부산에 내려갔더니 도로가에 하고 뭐 그 시내 탱크가 막 나와 있고 군인들이 있고 그런 것이 그 제가 직접 눈으로 본 오일육이죠. 오일육이 나한테 제일 강하게 남아있는 기억은 사일구 이후에 우리, 우리 마을 그리고 인근 마을에서 보도연맹에 가서 죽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가서 그 집단적으로 그 학살당한 곳이죠. 그 이제 죽어서 매몰되어 있는 곳에 가서 사람들을 다 이제 파냈습니다. 파냈는데 그 이제 우리 마을에도 가족들이 있어서 갔다 오더니 아무것도 표지가 없어서 찾을 수가 없다. 시신을 확인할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다. 어떤 사람들은 그 치아를 가지고 확인을 하고, 뭐 어떤 사람들은 옷 단추를 가지고 확인을 하고 하는데 우리는 도저히 확인할 수가 없다. 결국 누구 뼈 누구 뼈를 뭐 구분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묘지를 하나로 그 합장을 하고 합동위령제를 하고, 어, 그렇게 해서 큰 무덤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런데 오일육 일어, 일어나고 난 뒤에 그 묘를 누가 파헤쳐 버렸어요. 그 경칩돌을 쌓아놨는데 돌을 다 뽑아서 이리저리 팽개치고 묘 봉분을 파헤쳐 놨어요. 그때 관념에 묘의 봉분을 파헤친다는 것은 아주 끔찍스러운 느낌을 주거든요. 오일육의 실체가 그런 것이었죠.
박정희 대통령 말을 하면 그게 항상 머리에 떠오릅니다. 잘했다 못했다 많은 뭐 논란이 있고 나도 공과 과를 따로 평가해야 한다. 공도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을 하다가도 그때 그 파헤쳐진 무덤 모습이 머리에 떠오르면 어떻게 공을 얘기할 수 있냐 그렇게 해서 생각이 막혀버려요. 그래서 그 이제 그 증오감 같은 것을 가지고 있죠. 판단 이전에 증오감 같은 것을 생리적으로 가지고 있어서 음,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뭐 그 아무리 생각해도 좋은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또 하나 기억이 나는 것은 그때 부일장학회, 내가 이제 부일장학생이 한번 된 일이 있는데 그 당시만 해도 그런 장학사업 같은 것을 한다는 것은 뭐 거의 예가 없기 때문에 나는 그 부일장학회 그거 하는 부산일보 사장에 대해서 굉장히 그 존경심을, 큰 존경심을 갖고 있었죠. 오일육 이후에 이제 그분이 재산을 다 뺏겨버렸어요. 특히 이제 오일, 그 부일장학재단이 몽땅 오일육 장학재단으로 넘어갔지요. 웃기죠? 그게 오일육의 본질 아닌가요? 나는 정수장학재단을, 그거 정수재단을 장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 돌려주는 것이 우리 사회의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고 역사를 바로잡는 것이라고 아, 그렇게 생각하고 대통령이 되고 그걸 어떻게 돌려줄 방법을 백방으로 모색해 봤는데 합법적인 방법이 없더라고요. 군사정권 시절엔 그 남 재산을 강탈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장물을 되돌려줄 힘도 없는 권력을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정부죠.
그 세상이 바뀌는 과정에서 과거사 정리가 안 된 채로 권력만 민주화되고 힘이 빠져버리니까 어, 기득권 가진 사람들, 특히 부당하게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한테 참 좋은 세상이 돼버렸죠. 그런 것이 참 그 뭐 억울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내가 가끔